한편 쇼핑을 나온 쌍둥이네.
서준아, 이제 내일 아빠, 아빠 은사님 만나러. 이야! 이야! 네. 내일 이제 아빠 고등학교 때 선생님 만나러 가잖아. 선생님한테 선물 사러, 선물 사러 가는데 서준이랑 서은이랑 선물 골라줄 거지? 아, 안 돼. 그만, 그만. 야! 야! 안 돼, 이서준! 서준아, 안 돼! 거기야. 아, 그리고, 그리고 들어와, 이제. 그리고 들어와. 여기서 사자. 그만. 그만, 너네. 자, 사장님, 육십 대 초반이시고요. 되게 마르셨어요. 좀 아담하시고.
혹시 키하고 허리 사이즈 아실까요? 한 백칠십에 마르셨으면 허리가 한 삼십? 어, 그러면 스웨터 옷이라고 약간 슬림한 게 있거든요.
네. 네네네.
이거, 이거.
조금
이거? 서준아, 이거?
네.
서준, 이거 할래?
네.
이거 골라줄래?
지킨다.
너네 막 고르지 마. 너네 막 고르고 놀려고 그러잖아, 지금. 서준아, 서은아, 하나 골라줘. 아빠한테. 둘 중에 뭐가 나?
아이고.
이거?
네.
진짜로?
네.
서준아, 이거 해? 이거로 할까?
네.
이거로 해?
네.
이게 나?
네.
진짜지? 요거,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음. 음. 음.
아, 선생님 워낙 짠돌이라시. 신발도 하나 사드려야 되는데. 신발 사이즈를 모르겠네. 이런 상의는 부담스러워 하시겠지? 아니야, 멋쟁이로 거듭나셔야지.
아니, 백으로, 그건 백으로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서준아, 야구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음.
이거.
어떤 거?
이거.
그거? 어, 그거? 류현진 아저씨 있는 팀인지 어떻게 알았어? 그거야? 똑같은 건데? 써봐봐. 둘이. 그거야? 어, 그래? 둘이 엘에이 다저스 가라. 아빠가 적극적으로 밀어줄게. 머리가 좀 작으시거든요? 그, 그거 괜찮겠죠? 사이즈? 하나씩 들어.
아이들과는 처음인 스승님과의 만남.
오늘은 아빠 선생님, 아빠의 은사님 이렇게 만나서 큰절도 드리고. 선생님, 아니 거기는 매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동물 보고 싶어요? 네. 염소, 염소 보고 싶어요? 어, 그러면은 멍멍이도 보고 다 보자.
휘재 아빠의 소중한 인연을 찾아 도착한 이곳은 백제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문화관광지 충남 부여인데요. 백마강에 서서 시원한 강바람을 맞는 기분 안 느껴볼 수 없겠죠?
일로 와봐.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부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부여. 서준아! 서준아, 서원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여기 뭐야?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가 백마강이야, 백마강. 백마강인데, 어, 배, 배 보이지?
왜?
저 독담배를 처음 보는구나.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야, 이거 아빠 그냥 앉아서 구경해도 되겠네. 어, 이런 날이 오는 거야?
이제는 다 커서 자기들끼리 노는 쌍둥이. 그런데
나, 나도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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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 가. 아빠, 이거, 저저, 아빠, 이거, 저저.
야, 서준이가 아빠 어딘지 알려줬어? 아빠 찾았어? 아빠 찾았어? 어, 울었어? 서준이 일로 와. 옳지.
형님 먼저, 먼저, 예, 예.
옳지.
선생님이 이래서 여기서 은퇴 생활을 하시는구나. 고양이 기도하고.
여보, 이쪽은, 이쪽은.
네. 어, 물 있지? 물, 물. 저건 배. 저기는 산. 아빠 너무 좋은데. 야, 서훈 서준아, 불, 불어준다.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서훈, 서훈이도 안녕! 해줘. 옳지. 옳지. 음, 안녕! 야, 오길 잘했다, 부여. 어?